안녕하세요. 우리카드 배구단 세터 황승빈입니다. 반갑습니다. 팀에 트레이드돼서 와서 바로 좀 중요한 역할을 주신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그만큼 기대하고 좀 원하시는 역할이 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책임감 가지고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리더였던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어떤 리더인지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번에 팀 주장 맡으면서 저도 제가 어떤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지 좀 이번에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주장의 역할이 뭐 지금까지 제가 겪어왔던 팀에서 뭐 지금까지 제가 겪었던 주장들은 모두가 이렇게 코칭 스태프들이랑 선수들 사이에서 어떤 뭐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고 선수들이 뭐 원하는 바가 있다면은 그것도 잘 전달해주고 뭐 그런 역할들을 잘 해줬던 주장들이 많았는데 뭐 저 또한 그런 역할을 충실히 잘 하고 싶습니다. 제가 겪었던 리더 중에는 일단 선수형이 저는 가장 참 리더라고 생각하고 그런 선수형의 리더십을 좀 본받아서 좋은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. 주장을 맡으면서 이렇게 외부에서 들어온 선수한테 또 주장을 맡겨도 되겠냐 이런 좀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뭐 걱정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주장이기 이전에 그냥 우리카드 한 명의 선수로서 역할 충실히 잘 하고 좋은 팀이 될 수 있도록 그냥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